새로 오신 단장님 이 아, 이종
종열.
엘도라도.
<laughs> 진짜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예.
이종열 단장님, 이거 한번 다시 쓸 수 있게 해주시면 진짜 내년 시즌 시작하면서부터 삼성 팬들이 엄청 엄청 좋아하실 겁니다.
예. 네, 언제나 시청자분들을 최우선으로 삼겠습니다. 시청자만을 바라보고 가겠습니다. 뮤직박스 SOS 오늘 시작해 보겠습니다. 문을 활짝 열어봤는데요. 사실 KBS에서 만든 것 중에 우리 시청자분들, 특히나 야구 팬들에게 가장 많은 사랑을 받는 게 무엇일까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전혀 없겠더라고요. 야구잡썰. 이 네 글자면 그저 끝이 나버리기 때문입니다.
오늘 왜 저러냐?
그리고 그 야구 잡설을 만든 창시자분을 오늘 또 귀한 자리에 모셨습니다.
아,
우리 범 피디님께서 소개해 주시죠.
뭐 우리 KBS 라디오의 자랑은 아니고, 자랑은 아니고요.
네. 네. 자랑이요? <laughs> 네.
<laughs> 우리는 워낙에 오래 안 살고 우리 큰 놈입니다.
네.
우리 큰 놈입니다.
음.
야구 잡설의 아버지 정현재 피디 모셨습니다.
아, 예. 아, 감사합니다. 네. KBS 라디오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정현재 피디라고 합니다.
화가 많은 정현재를 위해서 몇 가지 화가 나는 곡들을 <laughs> 준비했어요.
네.
네.
뭐 이제 뭐 신곡으로는 여자아이들의 화. 이건 진짜 예측하기 어려워요.
뭔데요?
이건 들어볼게요.
네.
박명수의 파이어입니다.
와,
근데 의외로 제가 전 발라드를 좋아해요.
그래서 발라드도 하나 가져왔어요.
아니. <laughs>
대박!
네.
아, 콜드플레이네요?
아, I'll try. 네.
Fix you.
고쳐주고 싶어요, 정말.
니들이 뭔데?
네.
네, 야구 시즌이 끝나서 너무너무 행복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끝나니까 더 행복한가요?
아, 그럼요. 야구 팬들은 두 가지로 나뉘죠.
음. 음.
정현호 피디가 그, 그렇게 올렸더라고요.
음.
야구가 끝나는 날이 일 년 중에 가장 슬픈 날이다.
음.
저는 일 년 중에 가장 홀가분한
아, 화날 일이 없으니까
음, 음.
예.
네.
이제.
아니, 그리고 회사에서 화나는 건 또 할 수 없는데 야구까지 보면은 더, 야구까지 보면은 더, 아, 죄송합니다. 이거 <laughs> 표정이 바뀌었대. 사람이 디폴트 표정이 바뀌었대요.
<laughs> 네.
이거, 이게 너무 자꾸 이렇게 인상 쓰는 게 아니,
이게 관상학적으로 여기에 이제 주름이 생기는 게 굉장히 좀 안 좋다고 들었는데.
아, 제가 알아요. 왜냐면은 좀 더 어린 시절에는 화를 내도 이렇게 형 그게 아니잖아요 하면서 따지는 거였는데 지금은 지르더라고요.
네. 음, 지금은. 어.
엎어! 막 이러고. <laughs>
안 되면 뒤집어 엎어야죠.
네.
예, 단장 교체했지 않습니까? 예, 그 최소한 단장이 바뀌기 전까지는 난 삼성 라이온즈 팬 안 할 거야.
야.
예, 오늘이 무슨 날입니까? 이종열 신인 단장님이 어, 취임하셨다고 오피셜 기사가 떴잖아요. 가, 잘 가세요. <laughs>
그게 정현재, 정현재 피디의 그 그거라고
공이다.
아니 그 아니 전혀 그렇지 않고 전혀 그렇지 않고 모든 삼성 팬들이 입을 모아서 얘기를 했어요.
하던데. 네.
작년에 저희 삼성 캐치프레이즈가 혼연일체였거든요.
음.
네.
네.
팬들이 그런 측면에 있어서 혼연일체를 보여줬기 때문에 단장 교체를 이뤄낼 수 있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맞죠.
음. 하지만 그 팬들의 그런 민심을 선동하는 역할에 내
아, 그래서
선동은 조금 했을 수 있다.
지분이 한 칠 점 삼팔 퍼센트 정도는 있다.
선동은 제가 조금 했을 수 있다.
네.
선동이란 단어가 좀 어감이 안 좋을 수는
음.
네.
있으나, 예, 삼성 팬들이 다 그렇게 느꼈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있었던 거다.
음.
있었던 거다.
선동 잘해요. 후배들이 진짜 다 같이 개떼처럼 이렇게 와 하면 다 같이
이야.
<laughs> 그건 아니에요.
다니거든요. 현재가 야 이거 아니지 않냐 이러면 다 같이 와 하고. 네.
정말 제가 근데 여기는 진짜 찐팬들이 나와가지고 뭔가 응원가 얘기하는 데잖아요.
음, 음.
근데 제가 응원가를 진짜 몰라요.
네.
아, 몰라도 돼요.
그, 그래요?
네.
<laughs>
아, 어차피 음악 얘기는 여기서 해.
아니 왜 왜냐면은 아,
아, 그, 그렇구나.
네.
충분히 그러고 화가 나면 노래가 안 들릴 거거든.
네.
음.
아, 아 저는 그 얘기 좀, 좀 해도 돼요?
노래 나올 때 소리 지르고 있을 거니까.
<laughs> 야구 잡설에서 제가 그 많이 보시는 분들이 아실 텐데 저는 직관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 아니고 더더욱이나 작년 올해는 너무 꼬라지가 보기 싫어갖고
음.
아,
직관 가지 맙시다 제가 막 그랬어요.
이야.
여러분들 직관 미간을 좀 직, 미간을 펴야
미, 미간 미간.
이거 나중에 보톡스 맞아야 돼요, 이거.
되는데 그래가지고 하여튼 직관을 잘 안 가다 보니까 응원가보다는 선수들의 플레이, 저 선수는 스윙을 어떻게 하고
음, 음, 음.
음.
뭐 주루할 때 어떻게 하고
음.
아, 그렇죠.
글러브 어떤 거 끼고 이런 데 제가 관심이 많거든요.
그럼 그럼 또 본인이 또 야구를 잘합니다, 아주.
사회인 야구도 그냥 하는, 네,
어.
네, 벌크업 하셨잖아요. 그래서
네.
예, 좀 살을 좀 찌웠었죠.
빠따 좀 이렇게 치려고.
젊었을 때 진짜 말해도 되나? 빨간색 스키니 <laughs> 스키니 바지,
네. 이야.
베레모 같은 걸 쓰고 이렇게.
젊었을 때 얘기하면 또 여기 또 주드로, 라디오계 주드로 있, 있죠?
주드로, 이야! 야, 은근히 있어, 은근히 있어, 은근히 있어, 은근히 있어, 은근히 있어.
지금 형 머리 왜 이렇게 안 하고,
이야!
쟤, 쟤네 지금 콧물 나왔다 지금.
머리 좀 하고 다니세요. 어.
이야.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티비 중계를 보다 보면 들리는 응원가 같은 게 있지 않았을까요?
네. 이게 이제 그 직관을 자주 가시는 분들은 그 소리가 이렇게 귀에 잘 들어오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 소리가 잘 안 들어와요. 근데 이번에 제가 그 한국 시리즈 삼 차전을 입중계하러 갔잖아요.
음.
음.
입중계하러 갔다 온 다음부터는 응원가가 계속 들리더라고요. 근데
아,
아.
문제는 삼성 경기는 그 이후에 없지 않, 없, 없었지 않습니까?
네. 아,
야, 김상수 삼성으로 돌아와라! <laughs> 박해민도 돌아와라! 박해민도!
그래도 오늘 삼성 라이온즈의 팬으로 온 거니까, 네, 응원가 얘기를 좀 해봐야 돼요.
예, 예. 네, 그러시죠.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내년,
아, 예. 저도 오면서 공부를 조금 하고 왔습니다.
오우!
어,
엘도라도.
엘도라도, 엘도라도.
어,
뭐지? <laughs> 뭐야, 이게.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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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이런 식으로 맥이 끊겨요.
아, 아, 그렇구나.
맥커터라고 진짜. 삼성 라이온즈는 이천십팔 년에 저작권 사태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작권이 승인되지 않은 노래는 경기장에서 울려 퍼지지 않는다.
어. 네.
근데 이게 지금 못, 쓰, 못 쓰이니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음, 네. 여기 틀 수도 없나요?
여기서 잠깐만 들려드릴게요.
예, 예.
이게 그 엘도라도 버전의 이제 응원가였죠.
음, 네. 이거죠.
네. 그래서 삼성은 진짜 우리나라의 자랑답게 응원가를 새로 다 만-, 만듭니다.
음.
네.
아, 네.
그래서 삼성만을 위한 응원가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두 곡을 오늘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오, 예.
첫 곡 먼저 한번 들어볼게요.
네. 최, 강, 삼, 성. 음, 아, 이 곡이군요.
네. 처음 듣는 사람 같네요.
아니, 그건 아니고, 예.
네. 어쨌든 네.
삼성 팬 맞아요?
아니, 처음 듣는 건 아니고, 이걸 분명히 들었어.
네.
분명히 들었는데, 이게 우리 응원가인지, 뭐, 티비에서 그게 트는 곡인지 이걸 모르는 거예요.
네. 아. 아, 정말.
제가 현장을 안 가니까.
뭔 소리지? 이거 좀 약간 말도 안 되는데?
근데 난 정말 궁금한, 아니, 나는 지금 실은 궁금한 게 라디오 피디들이 대부분 음악이 좋아서 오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네. <laughs>
얘는 들어왔을 때부터 음악에 별로 관심이 없더라고요.
그럼 라디오 피디 근데 뜬금없는 질문이죠. 왜 하게 된 거예요?
아, 저 음악을 좋아했어요.
<laughs> 진짜요?
근데 들어와 보니까 진짜 음악을 저는 좋아하는 사람인데 음악에 조예가 깊은 분들이, 깊은 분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해야 돼요.
어.
우리 주드로 형부터 해가지고 되게 너무 많은 거예요.
어, 예, 주드로, 예. 예.
우울하다.
그래서 제가 뭐 음악 안다는 얘기도 전혀 한, 한 적이 없고 실제로 잘 모르기도 하고.
예. 음.
노래는 너무 잘해요. 좀 이따 뭐 하나 시켜주세요.
알겠습니다.
무슨 노래? <laughs> 네, 어쨌든 이 노래 얘기를 해볼까요? 응원가 얘기를.
<laughs> 답답해요, 지금.
이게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부터 불려졌던 곡이라는 거죠?
<laughs> 맞아요.
예.
응원가로. 아, 그렇구나.
맞아요.
저는 그 티비에서 튼 줄 알았어요, 방송사에서.
네네. 김상원 응원단장 피셜에서 이게 원래는 이원석 선수 키움으로 간 그 선수 응원가로 만들어졌으나 너무 반응이 좋아서 이제 팀 응원가로 바꿨다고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음. 어. 음. 음. 음.
뭐 안 불러봤으면 이 곡에 떼창 포인트가 있다면 물어보기도 좀 약간 애매하고
아니, 근데 이거는 보나마나 그냥 최강 삼성 부분이죠.
이거 지금 여기 이거 뭐 소감 뭐 이런 거 안 물어봐요?
뭐 없잖아요.
제가 들어본 소감을 좀
아,
네, 예, 예.
말씀드리면 이게 아니야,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처음 들었다고 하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처음 들었다고 얘기한 적이 없어요. 듣긴 들었는데, 아, 이게, 이게 삼성의 응원곡이구나.
예.
근데 이게 이천십팔 년부터 만들어졌으니 약간 최강 삼성이라는 그 단어가 약간 부끄럽다.
네.
음.
음, 네.
아, 그렇게 되는구나.
이전에 이제 엘도라도 같은 곡들은 정말 들었을 때 우리가 정말
음.
음.
그렇죠.
최강이었으니까 당연히 그냥 한국 시리즈 우승하는 거였고
네.
음.
이천십 년대 초반에. 그래서 뭐 최강 삼성이라고 얘기할 필요도 있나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최강 삼성이라고 얘기하는 게
음.
음.
약간 조금 부끄럽지 않나.
그럼 앞에 단어 하나 바꿔볼까요? 최강 말고 다른 걸로 바꾼다면.
어렵다.
근데 공교롭게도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왕조 시대의 균열이 가기 시작하면서 흔히 말씀하는 짭도라도로 이제 팬분들 사이에서 일컬어지기 시작한 거 아니에요, 지금.
어, 음. 음. 아하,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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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공교롭게도 뭐 저작권 문제도 당연히 있었지만 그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 타이밍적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
예, 예, 예. 음. 음. 가능하다면 엘도라도를 다시 쓸 수 있게 그 구단에서 좀 예를 들면 뭐 이게 저작권 문제니까
네.
네.
그 사람들이 경기장에 들어갈 때 이제 티켓을 사잖아요.
네.
거기에 한 천 원 정도 더 이렇게 해가지고.
어, 천 원이나?
네.
근데 보통 한 만 명 정도 들어온다 그러면 천 원이면 얼마예요?
네.
만 원, 만, 천만 원인가?
어렵다.
너무 많네.
네, 그러니까 너무 많아요, 지금.
네. 근데 오백 원 정도?
음.
좀 돈을 조금 더 받든지 해가지고 이 엘도라도를 부를 때 그 같이 부를 때의 어떤 그 느낌은
맞아요. 아,
음.
정말 돈으로 살 수 없는 어떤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이게 또 외국곡이어서 좀 더 어려운 부분이 있을 거예요.
아, 외국곡이에요.
네.
아, 엘도라도가 외국곡이에요.
그 지금 말씀하신 거에 약점이 하나가 있어요.
<laughs> 뭐가 있습니까?
지금 근데 만약에 하필이면 내가 역전당한 순간에 엘도라도도 못 듣고 천 원을 더 냈다.
네. 그런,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
얼마나 기분이 더러워. 그럼 차라리 그때는 뭐 천 원을 돌려줍니까, 구단에서?
아, 그러니까 행동 경제학적으로 본다면 돈을 내는 나와 엘도라도를 내, 부르는 나는 다른 사람이에요.
네. 네, 오케이. 네.
돈을 낼 때는 벌써
어.
아, 멋있다.
전날 결제를 한다거나 들어갈 때 결제하는 사람이고, 엘도라도를 부르는 사람은 팔 회 혹은 집에 갈 때 지하철에서의 나기 때문에
음. 음.
음.
다릅니다.
어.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선동을 잘해요. 속이고.
<laughs> 이게 무슨 선동이야.
야, 그러니까 나 지금 약간 선동당할 뻔했어.
그렇죠.
예.
근데 제 생각엔 팬들이 그것마저 우리한테 전가하냐고 할 것 같아요.
예.
제 생각엔.
하여튼 형은 맨날 이렇게 부정적으로 얘기하셔서 잘 안 되는 것 같아.
선수도, 네. 선수 보강도 안 하고 응원가 보강도 우리 돈으로 해야 되고.
원래 나 지금 갑자기 안 좋은 기억들이 자꾸 생각났어요.
예?
잘 안 되는 것 같다고 그래갖고.
추억을 오백 원을 팬들이 각출해서라도 사자라는 마음을 가진 걸 보면 우리 큰정 피디님 마음속에 넘버원 응원가는 엘도라도인 것 같아요.
네. 음.
그죠?
어, 그렇죠. 그렇다고 봐야죠. 네. 제가 아는 것도 이거밖에 없어요. 근데 이게, 이거 원고에 보니까 굼베이 댄스 밴드의 엘도라도라고요?
네. 그게 원곡.
어, 이분들이 저작권을 많이 요구하나요?
컨택을 안 했을 것 같은데 제 느낌엔 해외곡이니까.
아예.
네, 예, 예.
음.
우리나라 곡이면 한번 해봤을 것 같은데. 그,
그 삼성이 매출이, 삼성 라이온즈가 매출이 꽤 되거든요. 그래도 한 오백억 정도 되는 회사인데
그죠. 그런데 오백 원씩을 왜 걷냐고.
그리고 돈을 왜 안 쓰냐고요. 네.
돈, 돈 써요. 쓰는데 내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이, 이 회사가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원형팀이잖아요.
네.
네.
음.
계속 끌고 오다 보니까 새는 돈이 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러면 지금 한번 요구하세요. 이거 저작권 사달라고 한번 요구해 주세요.
네.
네, 저작권.
그 단, 단장도 내렸는데 저작권쯤이야.
네. 단장도 바뀌었으니까 새로 오신 단장님 이종열.
네. 아, 엘도라도.
<laughs> 진짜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이종열 단장님 이거 한번 한번 컨택을 해가지고 다시 쓸 수 있게 해주시면 진짜 내년 시즌 시작하면서부터 삼성 팬들이 엄청 엄청 좋아하실 겁니다.
네.
진짜 다른 거 없어요. 이게 뭐 그렇게 큰 돈이 들지 않는다면.
그 어쨌든 이 두 곡은 물론 원곡과 조금은 다르지만 유사하게 만들어진 곡들이에요.
네. 음. 음.
그래서 짭도라도라는 얘기도 듣는 거고, 엘도라도 버전의 오가 좀 더 들어갑니다.
음. 음.
아, 오가 좀 더 많다.
음. 오가 한 음절 정도 더 많이 들어가고요.
예.
어, 둘 다 공통점이 있다면 맨 마지막을 다 음가를 내린다.
음. 아.
아, 네.
올리지 않고. 네, 그런 거 그냥 잠깐 짚어보고 갈게요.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그냥 어쨌든 다음 음악이나 일단 듣죠. 왜냐면 다음 응원가도 <coughs> 좋은 응원가들이 있으니까요.
이 곡도 역시 우리 정현재 피디처럼 단순합니다.
어.
어.
제목이 그냥 최강삼성입니다. <laughs> 네,
최강삼성.
어.
들어볼게요.
일어나 외쳐라 우리는 삼성 라이온즈. 승리의 순간을 꿈꾸며 뜨겁게
어? 본인 팀 응원가 비웃나요, 지금?
아니, 한 번도 안 들어봐가지고.
뭐야?
<laughs> 이게 이거 뭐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laughs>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물어볼 수 없네. 처음 듣는다 그러니까.
그럼 저한테 물어보시면 어떡해요? 제가 원래 잘 몰라요. 뭐 이것저것 잘 몰라요, 원래.
아, 네.
그래서 제가 안 나온다고 했잖아요.
나한테 그래요.
<laughs> 근데 이건 도대체 언제 쓰이는 곡이에요?
아, 이걸 우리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laughs> 나는 왜 뭐, <laughs> 나 그래도 나름 경, 경기를 티비로지만 보는데,
예.
아, 네.
근데 잘 안 들리긴 하지만 이, 어, 이
소리 지르는 거 있느라 곡 같은 거 못 듣는 거예요.
아,
곡은,
아니, 근데 그냥 이 곡 들으면은 딴 걸 떠나서 약간 라이온즈인데,
음, 네. 아, 요 부분은 알겠다. 아, 요 부분은, 네.
아, 네.
<laughs> 이제 좀 알겠네요.
아니, 근데 여기서 왜 이 지를 생략했는지.
그러게요.
네, 그냥 라이온으로 나오더라고요.
네.
근데 살짝 보-, 들려요. 지음만.
살짝 드-, 들려요?
지음만.
즈, 이렇게 한 건가?
그래요?
다시 들어봐요?
아, 라이온!
들리잖아요.
아, 그래? 환청 아니에요?
<laughs> 무슨 완창이야. 근데 약간 이렇게 들리잖아요.
아,
아니, 나는 이걸 복압을 딱 잡는 그거라서 이게 지까지로는 안 들리는 것 같은데.
역시 성악하신 분이라 복압 이런 단어를 쓰시네요.
이게 어쨌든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캐치프레이즈가
네.
음.
혼연일체여갖고 혼연일체로 곡이 발표됐다가 이십삼 년에 최강삼성으로 제목을 바꿨다고 해요.
아. 나, 아, 예.
네, 제목 너무 쉽게 바꾸는 거 아닙니까?
제가 바꿨나요? <laughs> 왜 저한테? <laughs> 근데, 혼, 네.
아니, 이게 조금 다른 게 다른 우리 야구잡썰 멤버들이 나왔을 때 팀과 하나처럼 제가 이런 걸 질문해 주면은 대답하고 싶은 그런 애정이 좀 있었거든요.
네네. 어, 어. 아, 아.
네, 그런 애정이 조금.
여기는 약간 애정이 아니라 애증이야, 지금 보니까.
네.
네.
그래서 안 나온다고 했잖아요.
아,
아니, 저는 여기 질문에 뭐라고 돼 있냐면 떼창 포인트가 있을 텐데 알려주세요 큰정 형님이라고 이렇게 우리 작가님이 친절하게 써주셨는데,
네.
너 오늘 야 야구잡썰 팬들이 좀 실망하겠다.
예.
아니, 야구잡썰 팬들은 다 알아요.
아, 이거 알죠.
야구잡썰 팬들은
예, 예.
응원, 응원가 모르는 것도 알아?
그래서 더 이상 저한테 그 기대도 하지 않고 실망도 하지 않아요.
아, 아, 그렇구나.
네. 하지만 이 삼성 팬들이 이걸 보신다면 댓글로 알려주실 거예요. 네, 저의 부족한 점을
음.
음, 음, 음.
다 알려주시지 않을까.
네.
그래서 상단 고정해 주십시오.
<laughs>
예.
네, 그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제. 같이 만들어가는 콘텐츠니까, 유튜브는.
아, 응원가 얘기는 더 이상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후배지만 우리 정현재 피디를 되게 높게 생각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에 꽂히면 정말 끝장을 보는 것도 있고
어. 응.
음.
아니다 싶은 건 빨리 떼긴 해요. 근데, <laughs> 근데, 근데 왜냐면 이 야구 잡설을 처음에 하던 어릴 때 제가 그 기억이 나요.
손절이 빠르다.
밤마다 불 켜진 스튜디오, 아니 불 꺼진, 불 꺼진 스튜디오 켜, 켜 들어가서 혼자 막 화를 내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쟤는 또 오늘 왜 화를 내고 있나. 근데 그게 쌓이고 쌓여서 지금 이렇게 야구인들이 좋아하는 야구 잡설이 된 거거든요. 네.
아, 네, 대단합니다. 진짜 리스펙해요.
그 역사를 처음 시작부터 역사를 조금만 얘기해 주세요.
아, 아니 뭐, 예.
네, 진짜.
그때도 빡쳐서 시작했죠.
음.
음.
빡쳐서 시작한 이유가 류중일 감독 이후에 김한수 감독님이 들어오십니다.
음, 음, 음.
근데 김한수 감독님 첫 야구를 봤는데 제가 느끼기에, 이건 이제 오롯이 제 느낌이죠.
음.
이 감독님은 너무 이름값 야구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아.
이름값 있는 선수들을 라인업에 채우고 투수도 내보내고, 그래서 약간 그 이름값 뒤에 감독님이 약간 숨는 느낌이랄까?
음.
그러니까 나는 이름값 있고 잘하는 애를 냈는데 쟤네들이 잘 못했어.
아.
내가 어쩌라고, 약간 이런 느낌인 거예요.
음, 음,
근데 아시다시피 그 팀은 일 군, 이 군 다 합쳐서 거의 오십 명 가까운 선수들이 있잖아요.
음.
더 있을 수 있는데
더 많죠.
더 많죠. 뭐 육성군까지 포함하면.
삼 군까지 하면 뭐 백 몇 명이 되죠?
맨날 쓰는 애들만 쓰는 거예요. 그럼 좀 바꿔보든가 뭐 그런 것도 없고 작전이 있든가 그런 것도 없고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아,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구단이 뭔가 움직임도 없고, 그래서 아 진짜 화가 난다 하고 있었는데, 이걸 나 혼자 이렇게 화내고 있을 게 아니라 집에서 나처럼 화내고 있는 사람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그 사람들이 예, 모여서 한번 자기 팀을 욕하는 그런
이야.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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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팟캐스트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나처럼. 그러니까 다른 팀 욕하면 이게 분란이 막 생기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맞아요.
그쵸.
내 팀 내가 깐다 해가지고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그때는 매일 했죠.
아.
월, 화, 수, 목, 금 회사에 출근할 때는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힘들었는데
그러니까. 아니, 저는 그거, 그 모습이 늘 기억나는데 지금의 야구 잡설이 유튜브로 이렇게 우뚝 서니까 아니, 정말 우러러 보게
음,
아,
되더라고요.
아니, 우, 우뚝 섰다고까지 하기에는 아직도 오만도 안 되기 때문에
대단한 거죠.
저는 제 프로그램들은 남아있는 게 없어요.
약간 겸손.
아.
많이는 했는데 <laughs> 남아있는 게 없어.
마이너스의 손이네요.
음.
야,
진짜 마이너스의 손이잖아. 건드는 것마다 지금 남아있는 게 없다며.
이럴 때 야, 그렇지 않아요 하면 할 때는 다 떴던 프로그램이잖아요 하면서 좀 쳐줘야지.
예?
음. 네.
어쨌든 야구 잡설이 그래서 결국에 이렇게 커서 이렇게 인기를 얻게 되고 경기장에 초대받고 어?
어, 예. 어,
작, 작정 피디는 시구를 하겠다고 나대는 약간 이런 분위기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지.
음, 아. 지금 내년에 그 감독님 계속 있으면 시구 못할 텐데.
아, 그러니까요.
아, 그러네.
네. 저는 시구 욕심이 없습니다. 시구 욕심이 있으면 제 생각에는 그 하고 싶은 얘기를 다 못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아, 눈치를 봐야 되니까.
아무, 아무 욕심 없이 저는
예.
아, 네.
그냥 느껴지는 대로 그냥, 네.
예.
여기서 큰 질문 하나만 할게요.
작게 하셔도 됩니다.
네. 지금 멤버 중에서 하나 정도 교체한다면 누굴 교체하고 싶은지?
네.
<laughs>
교체하고 싶은 건 저예요. 나 이제 좀 그만하고 싶어.
아니, 아니.
아,
본인 빼고.
네.
저 빼고요. 글쎄요. 다들 근데 뭐 누굴 빼지? 뺄 사람이 없는데. 네.
그래서 교체할 멤버는?
글쎄요.
아니, 뭐 진짜 교체하는 거 아니잖아요.
<laughs> 지금 나락실 찍어 지금.
나 찍고 왔잖아요. 지금 며칠 전에.
아, 그렇구나.
어쨌든 앞으로도 야구잡썰 많이 기대하면서.
음, 네. 네.
아무 노래나 한 소절.
갑자기? 시작. 최강삼성 승리하리라. 오, 최강삼성 해주셔야죠.
최강 선 셋.